안녕하세요. 두집살림 가드닝입니다. 오늘은 식물을 키우다 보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잎이 왜 자꾸 마를까요? 잎이 노랗게 변해요? 등등. 원인은 물을 많이 줘서, 아니면 물을 너무 말려서, 또는 병충해로 인해. 저희가 화원에 가서 식물을 살 때 어, 물은 어떻게 줘야 되나요? 아니면 며칠에 한번 줘야 될까요? 라고 여쭤보면 어, 뭐 언제 한번 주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서 가장 피부에 와닿는 단어, 과습. 과습으로 인해서 무름병도 오고, 과습으로 인해서 뿌리가 썩고, 또 과습으로 인해서 노란 잎이 생겨서 떨어지고, 과습, 과습, 과습. 참 많이들 하는 말이죠. 음, 과습으로 인해서, 아니 물마름으로 인해서 보내지 않도록 이번 영상에서는 장장 십오 일간의 화분별로 흙마름을 직접 관찰하여서 화분을 선택하는 요령과 물 주는 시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종류가 틀린 여섯 가지 화분의 흙마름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 비슷한 크기의 분으로 골랐어요. 어, 저화도 토분이고요. 팔백 도씨 정도의 낮은 온도에서 굽고 유약 처리를 하지 않은 국산 토분이에요. 어, 밀도가 낮아서 통기성이 좋고 흙마름도 빠른 편이에요. 어, 토운에서 판매하는 중화도 토분이고요. 천오십 도에서 천백 도까지 그 사이에서 구운 토분이에요. 어, 고화도 토분으로 천이백육십 도씨에서 구운 토분이고요. 중화도 토분보다는 물마름이 좀 더디고 또 토분의 밀도가 높아서 통기성이 좀 떨어지고요. 저화도 토분보다는 좀 무게가 나가요. 어, 다른 두 종류의 고화도 토분으로 실험을 했어요. 아, 요거는 슬릿분이고요. 또 다이소에서 산 플분도 같이 실험을 했어요. 음, 같은 플라스틱이지만, 어, 슬릿분은 옆으로 통기성 있게 뚫려 있고요. 어, 대신에 플분은 통기성 있게 뚫려 있진 않아요. 어, 식물이 심어져 있는 상태는 뿌리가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흙이 좀 더 빨리 마를 수밖에 없겠죠. 그거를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화도, 중화도, 고화도, 플분, 슬릿분 모두 여섯 개의 화분에 실험을 했어요. 똑같은 양의 흙을 넣고 물을 부어서 흙마름을 비교를 해볼게요. 어, 흙은 통기성 있게 배합을 했어요. 어, 종이컵으로 두 컵씩 넣었어요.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조건으로 흙이 마름이 어떻게 변하는지 비교하면서 계속 관찰을 해볼게요. 어, 물은 화분 밑으로 새어나올 만큼 흠뻑 줬고요. 어, 오늘부터 흙마름을 관찰해 볼게요. 어, 며칠 만에 흙이 마르는지, 어떤 화분이 제일 빨리 마르는지 저도 무척 궁금하거든요. 아무래도 식물이 심겨졌을 때보다는 흙마름이 더딜 것 같아요. 시월 오일 오후 일곱 시 실험 시작. 여섯 개의 모든 화분이 아직 흙마름은 관찰이 안 되었어요. 어, 매일 관찰하는 거라 그날그날 편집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틀째 되는 날, 어, 저화도 토분과 중화도 토분에서 살짝씩 흙마름이 시작됐어요. 어, 고화도 토분과 플분, 슬릿분은 아직도 축축해요. 어, 저화도와 중화도는 거의 많이 말랐고요. 완전히 마르진 않았지만, 어, 흙에 물기가 거의 없어요. 어, 거의 많이 뽀송해진 것 같아요.
음, 나머지 화분들은 아직도 그냥 축축하게 남아있어요. 이 상태라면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죠? 생각보다 슬릿분이 좀 덜 마르는 것 같아요. 전 좀 빨리 마를 줄 알았거든요. 어, 저화도 토분과 중화도 토분은 사 일 만에 완전히 말랐어요. 음, 나머지는 비슷하게 모종삽에 물기가 묻어나지 않을 정도로 말라 있었어요. 어, 날씨가 계속 흐리고 비도 오고, 어, 그래도 저화도 중화도는 좀 잘 마르네요. 일주일 정도 되니까, 어, 나머지 화분들도 이제 물기가 묻어나지 않고 축축한 거는 다 사라졌고요. 대신 슬릿분이랑 고화도 화분이 흙마름이 조금 더 빨랐어요. 어, 같은 고화도 토분인데도 뜨레몽 토분이 흙마름이 제일 더디네요. 고화도 화분이랑 슬릿분이 이제 흙이 물기는 쫙 빠지고 이제 말라가는 중이에요. 플분이 꼴찌네요. 마르는 게. 어, 흙 색깔을 보셔도 지금 흙마름이 비교가 되지요. 슬릿분은 거의 다 말라가고 있고요. 플분은 위에는 말라있고 속흙은 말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어, 고화도도 거의 다 말라가고 있고요. 뜨레몽이 약간 조금 더 덜 말랐어요. 오늘은 관찰 마지막 날 십오 일째 되는 날이에요. 어, 거의 이 주가 되었죠. 뜨레몽 고화도 토분이 가장 물마름이 더뎠어요. 다 마르긴 했지만 완전히 뽀송뽀송 마르진 않았고요. 슬릿분은 완전히 말랐어요. 플분 또한 뜨레몽 고화도 토분이랑 비슷하게 말라 있었고요.
어, 같은 고화도인데도 더 빨리 말랐네요. 아마도 그 굽는 온도가 조금 틀렸던 것 같아요. 십오 일 동안 흙마름 관찰 결과예요. 어, 십오 일 동안 화분별 흙마름 결과고요. 저화도 사 일, 중화도 오 일, 고화도 십삼 일. 어, 슬릿분 십삼 일, 뜨레문 고화도 토분 십오 일, 플라스틱분 십오 일. 저화도, 중화도 토분은 건조하게 키워야 되는 식물이나 물을 자주 주어서 빨리 키우고 싶은 식물들. 고화도나 슬릿분, 플분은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나 물이 좀 들기 힘든 식물 위주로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궁금해서 한번 실험해 본 거고요. 제가 식물을 키워본 경험으로는, 어, 이 결과 날짜의 반 정도를 줄이면 아마 식물이 심은 상태에 물을 주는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어, 흙마름 영상이 기간을 따지는 개념보다는 얼마간의 차이로 흙이 마르는지 실제로 느껴보시고 식물을 심을 때, 물을 줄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